오늘 소개할 내용은 하루 만에 추가 버프된 로드호그에 대해 알려주려고 해. 숨돌리기 스킬이 버프가 되면서 꽤 쓸만해졌는데 총 치유량이 사백오십에서 오백으로 증가했고 최대 지속시간이 삼 초에서 이 점 오 초로 줄어들면서 더 빠르게 체력을 채울 수 있게 변경되었어. 숨돌리기 사용 시 피해 감소량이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로 증가하면서 스킬을 모두 사용했을 경우 재충전되는 시간이 십이 초에서 십 초로 단축되었어. 이번 버프 효과로 숨돌리기 사용 시 디바의 자폭도 가장 가까이에서 타이밍만 잘 맞추면 한 번만 누르더라도 맞고 살 수 있고, 바스티온의 강습 모드도 숨돌리기를 사용하는 동안에는 피가 거의 닳지 않을 정도로 단단해졌어. 게다가 오리사궁은 스킬을 잠깐만 사용해도 쉽게 살 수 있는데 리퍼의 평타조차도 숨돌리기를 사용하는 동안에는 탄창을 모두 사용하더라도 죽일 수가 없어. 그리고 추가된 스킬인 돼지우리의 경우 생각보다 멀리까지 던질 수 있으면서 데미지가 강한 편인데 덫을 미리 놓고 갈고리로 적을 끌어올 경우 상대적으로 체력이 높은 메이나 리퍼도 쉽게 죽일 수 있어. 하지만 여전히 상대편에 아나가 있을 경우 힐 밴에는 취약하기 때문에 최대한 벽을 끼고 플레이하는 게 좋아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? 나는 이번 호그 패치를 꽤 잘했다고 생각해. 생각보다 빠르게 대처한 블리자드. 그래서 내 결론이 뭐냐고? 이제 호그도 힐러인가요?